상쾌한 아침입니다. 집을 나서려면 이 아름다운 공간을 두고 떠나기가 너무 아쉬워서 오늘 또 한 커트 하고 갑니다. 사랑하는 나의 지 자연들이여, 풍경이여, 나의 꽃밭이여, 오늘 또 즐거운 하루 보내렴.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가면 아름다운 면류관을 쓰듯이 이 공간에도 예쁜 면류관, 예, 사랑하는 나의 집 면류관, 주님 나라에 가면 아름다운 면류관이 쓰여질 텐데, 자, 예쁜 면류관을 지금 미리서 써보면서 한번 찍어봅니다. 주여, 내 머리에 이 아름다운 면류관을 씌워주세요. 주님을 위해서 뭐를, 무엇을 할까요? 주님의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오늘 하루도 보내면 그러면 아름다운 면류관을 쓰지, 쓸 수가 있지 않을까요? 주의 십자가를 바라보면서요. 아, 네. 집을 나서면서 집 배경을 뒤로 하고 이제 떠나갑니다. 아, 여기 이제 제 대문 옆에 보리수가 이제 곧 이제 열 건데 엄청나게 이제 열리게 될 거랍니다. 보리수가 이 떨떠름한 것 같지만은 푹 익으면은 보리수처럼 맛있는 게 없지요. 얘들아, 잘 갔다 올게. 너희들도 잘 있으렴. 안녕.